안녕하세요. 스트리머 고스트늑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저도 궁금해했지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아이템 하나를 리뷰하려고 합니다. 바로 ComTack2라는 헤드셋 아이, 아이템인데요. 사실 이 게임에서 헤드셋이 왜 있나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저도 처음에는 약간 커스터마이징인 줄 알았는데 어, 커스터마이징 템은 아니더라고요. 어, 인게임에서 비교하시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우선 인게임에 들어와 봤습니다. 일단은 착용하지 않았을 때 달리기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다음에 헤드셋, ComTack2 헤드셋을 꼈을 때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리가 좀 더 크게 나죠. 자, 이번에는 총소리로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시끄럽죠. 이번에는 헤드셋을 낀 상태에서 총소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둘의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이거를 끼면, 헤드셋을 끼면은 발소리가 더 커지긴 하지만 총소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이 쓰는 총소리에 대해서 더욱더 못 들을 수가 있죠. 하지만은 발자국 움직이는 소리는 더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만약에 제 생각에는 솔프를 하실 때는 솔직히 끼시는 거는 비추하고요. 어, 만약에 스쿼드를 돌린다 싶으실 때는 팀원 중에 한 명이 어, 헤드셋을 끼고 들어가서 전술적으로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까지 아이템 ComTack2 헤드셋 어, 리뷰였고요. 어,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스트리머 고스트늑대였습니다. 구독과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